접대를 시작하기 전 하나협회 일과를 만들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모드와 함께 달려보는 라오루의 시간, 이 시작을 알리는 기념비적인 첫 번째 모드 하나협회 일과입니다. 역시 첫 번째 모드라면은 하나협회 일과지. 난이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니까 미리 가 염탐이 아니라 손님의 그 접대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어, 그 <laughs> 모든데 스토리가 있어? 홀리. <laughs> 야, 이거 대사 퀄리티 미쳤는데? 완전 그냥 브레멘이야. <laughs> 근데 주홍십자 어디 있냐? 주홍십자는 벌써 갔나? 오, 개멋있음. <laughs> 아, 뭔가 <laughs> 또 눈물이 나나. <laughs> 이거 퀄리티가? <laughs> 무엇? 하나협회 이과도 뭐 바쁘잖아? 결계. 역시 마법의 힘. 이것이 매직인가? 오, 소엘 한창 텐트 치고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서 일을 하고 있구만. <laughs> 이노씨와 칼라씨는 오늘도 야근입니다. 어, 잠시만요. 여기서 끝을 보시면 안 되죠? 여기 들어오셔야죠. 여기서 주홍십자가 고기방패, 아야야야야야, 주홍십자 주머니에서 초대장이 나온 거였구나. 오, 개멋있다. <laughs> 얼굴이 창백하다고요? 우리 관장님과 아야야야야야야. 아, 그래 그래. 엘레나라고도 어떻게 된 거야? 그래, 역시 빤스런이야말로 답이지. 안돼 주홍십자! 엘레나도 못 이겼으면서 뭔 저, 정화야 정화는. 이렇게 해가지고 소수 정예만 살아남았다. 저기 칼라씨하고 저 뭐야 토끼씨? 겁나 신나있구만. <laughs> 야, 이인자 양반이 멘탈이 강하네. 오, 도서관 안 스토리도 보여줘? 롤랑씨 한창 시종이군요. 우리 사장님은 한창 단 하나의 책에 가까워진 걸 체감하고 계시구만. 하나협회 일과도 상대하고 아주 강하신 분들도 상대하고. 음, 저 여자? 저 여자가 누굴 말하는 거야? 하나협회잖아. 하나협회. 하나협회면 제일 높은 거 아니야? 아무래도 다음에 특색이겠지만 아는 사이였나? 스토리가 영 기억이 안 나가지고. 나는 들어올 때 스토리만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구현해놨네? 반가우신 건 알겠는데 사태가 영 <laughs> 좋지 않은 것 같은데요? 예의 차리는 거 보면은 이 양반들 엄청나게 강력하구만. <laughs> 그러고 보니까 보라 눈물하고 뭔 얘기했냐? 역시 하나협회쯤 되면은 도시관리가 일 순위지. 도서관식 자발적 선택입니다. 우리는 초대장을 보냈고 걔네는 사인했고 다른 곳에서 한 번도 다뤄지지 않았던 자발적 선택을 언급하나? 자발적이지만 자발적이지 못한 선택. 안타깝구만. 아니 도시식으로 했는데 왜 그러지? 어? 열받네. <laughs> 하나협회는 머리가 까라면 까는 그런 조직이라서 어쩔 수 없지 뭐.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맞는 말이네. 어? 할 말 없네. <laughs> 오늘도 도시로 돌아간다. 안타깝게도. 이 말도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. <laughs> 자, 그렇다면은 염탐 시간. 아야야야야야. 다음 칸 정찰하는 시간을 가져보자고. 발악. 책장을 버렸다면 다음 막에 책장을 한 장 더 뽑는다. 시작 체력 오십 퍼센트 감소. 얘네 체력이 이백오야. <laughs> 힘을 숨긴 당한 애들. <laughs> 커스텀 전투 책장. 야, 멋있다. 일단 속도 삼이고요. 예, 그럼 옆에 있는 분도 속도 삼이겠구만. 젠장.
<laughs> 하나를 위한 창. 책장을 버렸을 때 다음 막에 아래 효과를 얻음. 한 장 자신에게 신속 이 부여, 두 장 자신에게 힘 일 부여, 세 장 이상 자신에게 힘 이 부여. 전력 매막마다 피 삼 회복. 준 일렁임이잖아 이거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사기치고 계신데? <laughs> 돌았네. <laughs> 삼십일은 뭐야, 대단원이야? 이거 제 얘기라. 이거 어떻게 막아 이걸. <laughs> 모두를 위한 방패. 책장을 버렸을 때 다음 막에 아래 효과를 얻음. 한 장 자신에게 보호, 흐트러진 보호 일 부여, 두 장 모든 아군에게 흐트러짐 이 부여, 세 장 이상 모든 아군에게 보호 이 부여. 혈청 K. 체력이 영이 되는 피해를 받을 때 그 피해를 영으로 만들고 체력을 오십 회복한 후 막 종료에 흐트러짐 저항을 모두 회복한다. 접대당 한 번. 그러니까 이분은 탱커네. 심지어 혈청 K도 있어가지고 한 번 부활한다. 서로의 주사인 위력 효과를 받지 않는다? 이걸 어떻게 막으라고. <laughs> 아니, 다른 아군한테 반격 책장을 주는 게 있네. 사에서 십, 사에서 십, 오에서 십이? 아니 뭔 광역이 있으세요. 에? 잠깐만, 지금 보니까 얘는 창이고 얘는 방패네? 창과 방패야? 보였다. 녀석들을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가.
A few moments later.
내 녀석들의 창과 방패 보호를 둘둘 감아가지고 아군을 보호한다? 그렇다면 우리도 질 수 없다. 우리도 보호 둘둘로 간다. <laughs> 누가 더 역겨운지 대결할 수 있겠구만. <laughs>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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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왜 백육십일에 백오십이죠? <laughs> 우리보다 더 높잖아 젠장. 어떻게 된 거야? 심지어 얘는 전원 사비치야? 벌써부터 게임하기 싫은데? <laughs> 소소하게 너무 그지같이 나왔는데? <laughs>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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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절 일방적으로 다 맞아야 되네. 조졌네 이거. <laughs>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. 우리 맞아도 회복할 수 있어요. 어 맞아도 회복할 수 있는데 졸라 많이 맞는데 잠깐만. <laughs> 그다음에 쳐내고. 오! <laughs> 이 녀석 펌핑 잘했구나 너. 아, 이제 감정단계 올라가겠지? 아, 아 진짜 역겨운 <laughs> 역겨운 플레이 간다. <laughs> 누가 더 어? 사기 잘 치나 한번 해보자. 그래. 창은 이렇게 쓰는 거야 이 자식들아. 봐라 이 자식아. 아, 아. 때려서 감정 단계가 안 올라갔네? <laughs> 조졌다 이거 씨. 홀리. 아 그니까 <laughs> 이 녀석들 역겨의 맛을 한번 맛보고 싶어? 네 그럴 줄 알고 약점 찌르기 갖고 와 진짜 씨. 누가 더 역겨운지 잘하나 한번 붙어봅시다. 그래. 멋있게 가서 막으시. 코라치! <laughs> 위력 뭐야, 사기쳐버리기? 와, 영 데미지 미쳤고요. <laughs> 그래, 이게 역겨움이지. <laughs> 오, 역하다 역해. 아, 때려봐 한번. 어, 영 데미지야. <laughs> 아, 개꿀. <laughs> 와, 세상에 이게 사람인가 이게? 이게 사람이 하는 운영인가? 죽여버려 그냥 확 씨. 빡! 오. <laughs> 우리 애짜씨가 <laughs> 충전 이십 찍었고요. 응, 안 죽어. 잡아. 어? 저 적개를 지금 쓴다고? 야, 적개를 벌써 써. 돌았어? 터진 공격 있네. <laughs> 아, 이거 이겼네. 됐다, 됐다. 아, 때리라 해. 때리라 해. 응, 영 데미지야. <laughs> 아, 뭐 마비 걸든 말든 상관없어요. 어, 됐다, 됐다. 아, 저, 저, 저도 돼, 저도 돼. <laughs> 아니, 흐트러지면 안 단다고? 홀리 홀리. <laughs> 이게 창이지, 임마, 이씨. 이게 창이고, 이게, 어? 콧보다 돌진 자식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것이, 이것이 창이다, 이 자식아. 그리고 여기에 촉수까지.
흑점 팔에서 십칠? 아니 어떻게 저게 부활할 수 있는 거지? 그래서 준비합시다. On. 바로 역겨움 on. 마비가 있다 하더라도 상관이 없다. 그냥 아, 우리는 맞아도 안 죽기 때문이다. 준비합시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자, 준비 on. 일단 일 스택. 준비 일 스택. 준비 이 스택. 응, 안 달아. <laughs> 아니 뭐 이거 때리는 거야 이게? 어? 어 잠깐만, 출혈이 개 아파. 잠깐만. 어, 출혈이 개 아픈데? 허리 허리 허리. 아니 출혈이 이렇게 아파요? <laughs> 아니, 피하고 그리고 바로 이렇게 관통. 촉수 이연격. 그리고 삼연격. 안 아파 안 아파. <laughs> 아야 뭐 안 아파요. <laughs> 이것이 사람인가? 홀리. 촉수 이연격. 오, 여기서 친구의 증표가 이렇게 역겨울 수가. <laughs> 여기서 어딘가에 조각. 아 <laughs> 세상에 개 무서워. 어, 보호가 사야. 얘는 보호 칠이야. <laughs> 아니 얘는 보호 구야. <laughs> 우리 한 번도 흐트러지면 안 됐어? 그렇게 많이 맞았는데? 가서 마으시고. 그렇지. 하, 개 아파. <laughs> 아, 사실 안 아파. 죄송해요. <laughs> 아, 졸라 아파. 어, 이거. 아, 좋아요. 좀 세다? 아, 근데 난 더 세. <laughs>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그래서 흐트러지겠는데? 아하, 이거 진짜 큰일 났네, 이거. 빠서, 씨. 야, 촉수 열일난다, 야. 미쳤다. 어, 흐트러져 살살 녹는다. 오, 좋은 거, 좋은 거. <laughs> 오, 개쎄, 오. 오, 안 아파. 오, 안 아파. <laughs> 오, 안 아파. 어우, 좋아. 나이스. 어, 흐트러져 되셨네요? 그럼 더 아프게 맞으셔야죠. <laughs> 아, 이것은 역겨움이라는 것이다. 오, 슬슬 온다. 괴벽전개. 네, 문제가 없다. 괴혈장은 약점 찌르기. 칼로 산하에 있는 조직의 책장이라고요? 개센데요? <laughs> 십팔에서 삼십오요? 음... 맞을게요. <laughs> 나가서 약점 찌르기! 이거는 뭐 당연히 세상에. 하! <laughs> 어, 개 아파! 세상에 졸라 아파. 이거 좀 아팠다. 어? 좋았어요, 좋아, 좋아, 좋아. 음, 그렇게 때리는 거야, 그렇지. 아, 잘 때리네, 그렇지. 이거는 아, 피하고. <laughs> 아니, 흐트러져 이렇게 퍼주신다면은 저희야 뭐 감사히 받겠습니다만. 아, 역겨움 on. <laughs> 좋은데? 아, 아, 얘들아, 좀 더 잘 때려봐야지. 그래야 우리가 흐트러지 달지 않겠니? <laughs> 그리고 아, 뭐 나와버리고 해. 좋고요. <laughs> 오, 잔인해. 뭐지, 역한 맛은? 예술층의 그런 아이덴티티. 다까부터 가야지, 그지? 어머 세상에, 또 체력 회복됐네. 어, 얘들아, 우리 뭐 전투했니? 안 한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. 아, 또 적게야? 아, 진짜. 흩어지는 검격 맛 좀 볼래? 흩어지는 검격 맛 좀 봐야 이제 광역기를 백날 날려봤자 쓰잘데기가 없구나 라는 걸 알지. 다카포를 때려준다. 나 있잖아, 얘를 보니까 막 눈물 날 것 같아. <laughs> 근데 해보기 전에 아, 우리 좀 노, 노래 한번 듣고 갈게. 어. 아, 두 번째도 막네. 아, 한 명 죽었고요. Adiós. 빠세. <laughs> 아, 이거 두 명밖에 안 남았네. 자, 팔 보자. 아이고, 영 데미지. 아이고, 영 데미지. <laughs> 아이고, 영 데미지. <laughs> 아이고 영데미지. 아 피하고, 아, 아 흐트러져 피하고. 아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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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흐트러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. 아 이거를 반격으로 쳐내시면 어떡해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예? 아 의욕이 없잖아, 의욕이. 이걸 또 쳐내시고요. 헐 영데미지. <laughs> 어이 어이, 접대 이렇게 하는 거라고. 알았어 임마. <laughs> 돌아가 씨. 아 지금 우리 대장님 흐트러지셔가지고 정신 못 차리시네. 공격해도 죽었어 벌써. 내가 이번 턴만 넘겨드릴게요. 예. 자 넘겨드렸습니다. 예. 아 궁아까 주셨네. 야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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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저 뭐 출혈 왜 안 사라졌냐? 공격하세요 그러면. 공격해. 해. 보온해 걸어야지. <laughs> 가보자. 빠져. 아 맞다. 아, 특히 혈청이지 맞다. 아 내가 혈청 생각 못했네. 아 이거 내가 혈청 생각 못했네. 맞아드릴게 맞아드릴게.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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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때려도 된다니까요? 때렸어요? 안 때린 것 같은데? <laughs> 뭐 안 때리신다는데. 그래 뭐 받을 필요 없지. <laughs> 들어가고 멀리 안 나간다. 아 얘네들 이제 알았을 거야. 어. 어떻게 해야 상대방이 어, 역함을 느끼는가. <laughs> 자 알겠지? 어, 야 언제 저렇게 녹았냐? 뭐냐? 아 이제 맞고요. 아이고 못 이긴다. 아이고 맞았다. 아 이제 좀 아프네. 어. 아이고 이제 아프다. 어 들어가시고. <laughs> 다음 너 차례고요. 천만 돌파 씨. 아리오스. <laughs> 이게 창가 방패지. 물론 우리는 창가 방패보다 상위 단계입니다. 주창과 인간 방패. <laughs> 하, 한 명도 안 죽었어. 정말 예술의 층에 역겨움. 아야야야야야. 존버력은 음, 사상 최강이다. 미쳤다. 전투 후에 후일담도 있어? 이거 사실 푸물이 뿌린 거 아니냐? <laughs> 우리 사장님은 후회 따윈 안 합니다. 지금은 한창 위로 올라갈 차례라고요. 고통과 자유를 위한 선택이었다. 다만? 다만 뭡니까? 아 거기서 아무것도 아니야. <laughs> 예, 수고 많으셨고요. 좀 위로 가면은 재밌을 거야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모드 첫 번째 하나 일깔 상대해봤는데 창과 방패 그 클래스가 느껴지십니까? 접대 한 번에 다섯 권? 천장 두 권이네. 천장을 찍으면 재수가 더럽게 없다는 거지? 아, 그럴 일은 없어. 나는 여기서 한 번에 에나스 책장, 적괴, 개벽전기. 자, 여기서 황금 희귀카드 한번 나와줍시다. 예술을 보여줍시다. 어? 잠깐만, 마지야! <laughs> 에나스 진짜 다 나왔는데 마지는 안 나오네? 이렇게 해가지고 천장의 균형을 맞추시겠다? <laughs> 재밌, 재밌네. 재미는 개뿔이 재미없다 이 자식. 상대방하고 우리가 썼을 때하고는 다르네. 책장의 개수는 이상하다. 와, 와. 근데 지금 보니까 얘가 든 게 오히려 더 창 같은데? <laughs> 얘가 더 뭔가 탱커 같은데? 이브 때문인가? <laughs> 룩도 멋있고 음, 성능도 멋있네. 야, 하지만 예술의 층이 역겨우면은 미치지 못했구나. <laughs> 이걸 어떻게 이겨? <laughs>